자, 이번에는 부킹했는데요. 지루박 때 부킹이 됐습니다. 저도 이제 얼마나 서로 몰라, 과거를 몇 얼마나 했는지. 그래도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실전에서 부킹했어요. 저도 몰라. 여성분의 실력을 일 년 했는지 십 년 했는지 오늘 처음 왔는지. 그래서 쉬운 걸로만 쉬운 걸로만 한번 쉬운 것만 해봅니다. 이 여성분이 도는 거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몰라. 그래서 아직은 안 돌립니다. 아직은 안 돌리는 거예요. 그냥 워킹만. 여성은 그냥 걷게만 해줄게요. 아직까지는. 자, 이쯤에서 한번 쉬는 거야. 계속 걸어서 힘들잖아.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기술을 쓸까 말까. 자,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한 번 더. 자, 어깨걸이 한번 주고. 자, 모시기 한번 줄게요. 모시기. 팔 번 발. One more time 팔 번 발. 자, 허리 손 집어넣어서 모시기. 계속 우리 남성분들은 간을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여성이 아무도 모르는 상태 잡았는데. 다시 또 팔 번 발. 여기서 또 사 번 발 한번 또 주고. 손 놓고 한번 할게. 사 번 발을. 사 번 발. 자, 이제 일 번 발 한번 가볼까요? 일 번 발. 일 번 발. 칠 번 발. 칠 번 발. 일 번 발. 칠 번 발. 칠 번 발. 일 번 발. 삼 번 발. 자, 힘드니까 또 사 번 발. 또 모시기. 시간 뽑아먹는 거예요. 모시기.
네 번 정도. 자, 마무리는 삼 번 발, 사 번 발 주고. 자, 여기서 여성분이 좀 인상이 좋고 마음씨가 좋아 보이면 틀어주기 쓰는 거야. 틀어주기. 이렇게 틀어주기. 안 좋으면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. 다시 일 번 발. 또 일 번 발로 한번 허리 감아주고 일 번 발. 또 사 번 발 줘야 돼요. 사 번 발. 자, 해보니까는 되게 잘하셔. 근데 뒷탱고. 이렇게 그 뒤에서. 자, 이제 왼손 대각 일 번 발. 왼손 대각 일 번 발. 간보기. 자, 여기서 이 번 발 줄게요. 자, 칠 번 발. 칠 번 발. 일 번 발. 자, 받아치기 배웠죠? 이렇게 받아치기. 자, 허리 받아치기. 다시 고개 받아치기. 어깨 어깨 받아치기. 허리 받아치기. 사 번 발. 자, 이번에는 역회전. 역회전은 약간 스냅. 자, 스냅. 스냅. Back step. Back step. Back step. 자, 외곽돌기 한번 폼나게. 외곽돌기. 외곽돌기. One more time. 이런 식으로. 외곽돌기. 자, 한번 쉬어봤죠? 사 번 발. 자, 이제 건너가서. 자, 양손으로 한번 감아볼게요. 감아볼게요. 양손으로. 나가는 거 잡아주면 돼요. 나가는 거 잡아줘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
자, 이제 한번 돌아줄게요. One turn. One turn. 이렇게. 자, 이제 음악이 끝나가. 우리 여성분이 마음에 들어. 놓치기 싫어. 그래, 그래, 엔딩 치는 거예요. 제자리에서 반호가시, 사박자, 여자. 자, 자, 이쯤에서 그대로 보내주고, 딱 이렇게 다음 곡이 브루스니까 안 노는 거예요. 바로 브루스, 브루스. 브루스도 어려운 거 빼고, 쉬운 거만, 워킹만. 이렇게. 뭐, reverse turn 차차차 같은 거 안 하고, 그냥 편안하게, 그대로, 편안하게, 제자리에서, 편안하게, 천천히. 자, 이쯤에서 한번 쉴게요. 한번 쉬는 거야. 좌로타리, 좌로타리, 왼쪽으로 로타리 하는 거예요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어지러울 때좀 우로타리, 우로타리. 살짝 논다. 바, 살짝 논대. 살짝. 손 한번 돌려주고, 여기서 액센트 한번 주고, 액센트. 자, 한 번 더 갈게요, 액센트. 자, 넓게 한번 잡아줍시다. 넓게.
받쳐주고, 밀어주고, 막아주고, 좁은 데서 막아주고, 막아주고, 작게 눈 감아주고, 다시 한번 좌로타리. 좁은 데서 사람이 맞, 안 빠지네. 무도장에 사람이 안 빠져. 좁은 데서 좌로타리. 한 바퀴 더. 제자리에서 삼각형, 삼각형. 자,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. 이게 엔딩 한번 쳐볼게요. 엔딩 한번 쳐봤습니다. 잘했어요. 여기까지. <laughs>